수연 언니.
수연 언니는 어쩔 수 없어. 애교랑 붙어 떼려야 뗄 수가 없다 진짜.
떼려야 뗄 수가 없네요.
아니 어떻게 그거만 골라? 대단해. 왜 또 3종 세트지? 아 잠시만요.
3종 세트예요.
3종이요?
선물 세트예요.
선물 세트. 애교 3종 세트 준비됐나요?
첫 번째.
네. 아, 센터요. 네. 아 아니요. 네. <laughs> 할게요.
첫 번째.
기대해요. 하나, 둘, 셋.
뚜 언니 배고파.
아이고.
네,
하나, 둘, 셋. 뚜 언니 눈 아파.
아이고. 네, 결박이요?
하나, 둘, 셋.
머리 아파.
뚜 언니 머리 아파.
두통약 챙겨 드시기 바랍니다.
네, 키링들 걱정 마시고 저희가 우리 언니 약 꼭 챙겨줄게요.
네.
아, 미안해요.
나는 언니 연기하는 거 너무 좋아해가지고.
언니 연기 한번 해볼까요?
저는 이 세상에서 언니가 연기하는 모습이 제일 좋아요.
언니 연기해주세요.
부탁하고 싶은 게 있어요. 그 나 너 좋아하냐 이거 해주면 안 돼요?
어.
나 그 생각했는데 나 너 좋아하냐?
상속자들.
네, 상속자들에 나오는
상남자들이래.
아까의 충격이 여기다 한번 해주세요.
뭐라고?
나 너 좋아하냐?
나 너 좋아하냐?
좋아하냐?
물어보는 거예요. 상대방한테.
아 내가 물어보는 거야?
응.
내가 널 좋아하는 건가? 이렇게.
어.
진짜 진지하게.
진지하게 언니 요새 수업 받잖아요.
자, method.
이러면 안 되지.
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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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곤란해.
자, 레디.
보였어.
액션.
나 뭔지를 몰라서 나 너 좋아하냐?
아, 이렇게 언니 연기를 하면 안 되는 분명 맞습니다.
네, 안 좋아합니다.
지하 뭐 100층 연기였네.
또 도전자 한 명 마지막.
엘리 해볼까?
엘리 언니의 연기를.
자, 난 이 나노 뭐 있죠?
언니 그거 하면 안 돼? 애기야 가자.
그래 그래 한번 해주세요.
그리고 한 명 너가
끌고 나가.
끌려 나가래. 내가 애기야?
한번 해주세요.
네가 애기야.
수연이를 끌고 나가봐요.
내가 애기야?
아, 나도 과자가 있네.
애기야 가자.
와! 예!
들어나간다고?
이거 진짜 못해. 이기면
가위바위보.
아니 손 말고 이거.
자, 바보 게임이야 지금.
가위바위보.
잠깐만요, 지금 내리 찍으려고 동생을 이렇게
내리 찍으면 안 돼요. 아 진짜 무서웠어.
언니는요?
저 루시 티키타카 이거요.
언니 그러면 루시만큼 귀엽게 한번 해주세요.
불러줄 테니까.
우리가 앞에 불러줄게.
자, 5, 아, 티키타카 리틀 몰.
6, 7, 8.
티키타카.
아 목소리가 왜 달라지는 거지?
까마귀가
지옥의 티키타카 될 뻔했어요 지금.
아 내가 하길 잘했다.
내가 하길 잘했대.
좀 더 확실해두고 싶어 나 지금 이대로는 never enough. 나는 너에게 사랑을 구걸하지 않았어.
떡볶이 좋아해?
진심을 원했어.
사랑 말고 떡볶이 구걸.
마지막으로 널 봤던 날도 널 원하지 않았어. 진심을 원했어.
파고들기.
감사합니다.
네.
우와, 한 입 아니고 한 컵 줬어요. 한 컵.
한 컵 드렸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너무 준비해놔.
대단스 대단스.
나도 먹자.
언니는 가능한가요 지금?
네, 오늘 이렇게 <clears throat> 시간이 정말 빨리 간 것 같아서.
오케이, 모자이크 해줄게.
죄송해요.
말하세요.
네네, 말해주세요,
너무 말해 말해.
맵죠?
편하게 말해
말해주세요.
많이 맵죠?
편하게.
내리면 안 된다?
네.
네. <laughs> 시간이 <laughs> 정말 빨리 갔는데 아 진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너무 재밌게 즐겼던 것 같아요. 근데
야, 좀 안정감 있게 좀 해줘라.
즐겼는데 또 이렇게 멤버들이랑 오랜만에 노니까 재밌네요. 저희 이제 또 티키타카로 오늘 음악 중심이 아니고 죄송해요, 인기가요.
매워요! 죄송합니다! 아이고, 죄송합니다! 매워서 정신이 없어서요.
인기가요, 인기가.
네.
인기가요.
네, 네.
인기가요.
인기가요.
인기가요에서 또 무대 정말 예쁘게 하니까요.
얼굴을 다 가릴게요 그냥.
얼굴 나가린데. 와. 인기가 사랑해주세요.
인기가요 사랑합니다. 진짜 사랑합니다.
네.